엄마, 잠깐만. 우리 인간적으로 싸울 싸움을 하자.
아까 나는 기다리는
뭐하냐?
얘를 쌓고 나는 무너뜨리고.
아니야, 안 돼!
이쁜들이 되게 많어.
분들 많으면.
우리
아니야,
아, 뭐 이런 데 와서 그 지랄하고 앉았냐? <laughs> 진짜, 씨.
여기 다 쌓아놨어요.
아, 거기는 걔네들이고, 씨. 야, 물에 들어가. <laughs> 내 입수하면 내가 10만 원 줄게. <laughs> 아, 댕겨와.
갔다 오겠습니다.
잘 갔다 와. 잘 가.
10만 원이 10만 원에 세탁장에 붙여.
갔다 올 만한데?
야, 물에 완전 들어가는 건
익수가 아니라 익사하면 줄게. <laughs>
세상에, 그럼 못 받잖아요.
야, 이금을 10만 원밖에 안 내겠다는 거잖아, 지금.
아저씨가 넣었는데 10만 원이라니.
그거밖에 안 되잖아. <laughs>
얼마인데?
세상에, 아직 들어간 돈이 많은데 난.
네가 드렸어, 돈?
엄마가 걷어들잖아요, 어차피.
야, 장욱이 뭐 하나 보자.
안 되겠다.
뭐 안 들어가요.
10만 원이 좀 싸다.
장욱이 보이지도 않는다.
여기 안 보이냐, 여기?
글쎄. 자.